제가 장영미 선생님하고 행복하게 하다가 <laughs> 나오시면 떨릴까 봐 말을 하다 보니 시간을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laughs> 아, 우리 삼육대학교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다 반갑죠? 근데 행복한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행복한 얼굴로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수 집사님 인사 다 나누셨나요? 몸을 뒤로 돌려서 그냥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집사님 예쁜 얼굴, 너무 행복한 얼굴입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칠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장마철이라서 우리 집사님들 다 몸이 좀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좀 뻐근하고 아프시죠? 그거는 기압이 낮아서 이 골절 이런 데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보면 비 오려고 하면 아, 다리가 아프다, 어디가 쑤신다 그러죠? 그러면 연, 진짜 여지없이 비가 오더라고요. 자, 오늘은요, 우리 장영미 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우리 장영미 선생님 아시죠? 예, 안식일 날 항상 단아한 모습으로 나오시는데, 우리 또 장영미 선생님의 또 어떻게 우리 교회에 오게 됐는지 제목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겁니다. 정말 우리 궁금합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 교회에 오게 되셨는지, 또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찾았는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영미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 자리에서 제 간증을 나눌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어, 사랑 덕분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저는 사, 오 년 전에 햇볕 알러지 증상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 신앙생활은 형식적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게 느껴졌습니다. 어, 특히 이런 햇볕 알러지 증상으로의 어려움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어, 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삼육대학에 오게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 사실 저는 어, 독실한 기독교 어, 장로교 집안에서 신앙이 투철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고 장로교회 다닐 때는 부모님을 따라다니는 형식적인 교인이었습니다. 어, 결혼을 해서는 그마저도 아이 두 명을 키우다 보니 직장 생활과 양육 등 사회생활에 정신없이 살았고 형식적인 신앙인으로 살았습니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좋아했었는데요. 음, 하토처럼 자란 어, 저의 가정 환경에서 어머니는 저를 대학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늘 제가 책을 어, 보고 조, 공부하면 여자가 뭐하러 공부하느냐고 하는 유교주의적인 어, 여성관을 가진 어머니가 저를 화초로만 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에 끊이지 않았던 이 학구열은 제가 중년이 된 사십 대를 학부에 들어가 어, 대학원 석사학위를 받고 그 학구열이 결국은 저를 삼육대학교 대학원으로 오게 하였습니다. 저는 박사과정을 하려면 제대로 된 정말 훌륭한 교수님 밑에서 배우고 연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논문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노인 장기 요양과 어, 장애인 관련 연구를 많이 하신 분들의 논문들을 보면서 실용주의적인 연구를 한 분이 어, 누군가를 계속 찾고 찾았습니다. 그 찾았던 저의 주제가 노인 장기 요양에 대한 제도뿐만이 아니라 실증적인 연구를 한 그런 논문들 속에 삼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정종화 교수님이 논문이 있었습니다. 한 편도 아니고 어, 몇 편이나 되는 논문들을 찾으면서 그 논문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정종화 교수님을 잘 모르시지만 우리 사회복지학과에서는 매우 어, 유명하신 분이셨습니다. 아, 네 개 학회장을 지내셨습니다. 또한 논문도 삼십여 편이나 되고요. 그 수십 편이 케이씨아이 연구재단 학술지 또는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논문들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삼육대학교에서 봉사하는 한 사람이 아니라 아, 대한민국의 사회복지학의 탑 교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곳에서 박사 과정뿐만이 아니라 제가 잃어버리고 살았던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지도 교수님을 통해서요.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하고 침례를 받고 지난 일 년 동안 삼육대학 교회의 교인으로 살았습니다. 이러한 여러 과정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어, 내가 그 수많은 대학 중에 수많은 교수님들 중에, 어, 삼육대학에 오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곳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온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를 붙드셨기 때문에 제가 오게 된 것입니다. 어, 주님은 수없이 많은 시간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이름도 홈도 없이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는 하나님을 믿는 세 사람의 분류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자기가 원해서 믿은 하나님. 둘째, 하나님이 원해서 하나님의 섭리로 주님께 나아온 사람. 셋째, 하나님도 원하지 않고 본인도 원하지 않는데 그냥 나온 사람. 저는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 나온 사람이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늘 하신 말씀이 신앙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어, 부모님이 나에게 공부를 해서 대학원 박사가 되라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학을 진학시켜서 공부를 시켜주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육대학교 대학원에서 어, 박사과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 작은 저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것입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귀한 섭리로 이곳에 앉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같은 꿈을 가진, 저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로 이곳에 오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값지고 더 보배로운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계신 총장님으로부터 음, 목사님, 그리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성도님들에게 어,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모두가 다 한 명 한 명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 수많은 모래 속에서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인 보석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모두가 천사처럼 보이고 너무도 훌륭하여 늘 감사한 분들로 보입니다. 저같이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한 사람도 사랑하건대 어찌 이 많은 대학의 교수님들과 대학의 성도님들과 여기 모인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먼저 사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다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지만 저에게 하나님의 섭리가 임하지 않았다면 저는 이 삼육대학이라는 대학 이름도 몰랐을 것입니다. 제가 성북구에 몇십 년째 살고 있지만 죄송하게도 삼육대학이라는 이름을 잘 몰랐고요. 삼육두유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수많은 논문을 찾으면서 이 삼육대학에 교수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삼육대학이라고 하는 백십팔 년의 역사를 가진 대학에 있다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유구한 역사를 가진 대학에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박사 과정에 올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입니다. 말도 어눌하고 똑똑해 보이지도 않고 아름다운 미모도 갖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황금알같이 다이아몬드처럼 한 명 한 명을 소중하고 귀하게 보시는 분임을 저는 믿고 또 여러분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손을 맞잡고 하늘나라에 영원히 함께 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년 오월 이십일 침례를 받은 이후 현재 안교 삼 반에서 줌으로 매주 금요일 아홉 시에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신앙이 얼마나 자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태훈 수석 장로님이 성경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제가 답변하는 것이 우스꽝스럽고 유치하고 어, 정말 속으로 웃으실지는 모르시지만 어, 저는 성경 공부 시간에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이 제 성경 수준에서는 그것이 정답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일체 표현하지 않고 더 소중하고 귀한 사람으로 키워주시는 우리 안교 삼 반의 교사이신 이태은 장로님과 정종아 반장님, 그리고 반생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언제나 성경 말씀 속에서 자라나기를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육대학교의 우리 성도님들, 저의 간증을 이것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금은 보석처럼 귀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이 저도 그렇게 키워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함께 손잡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지지하며 하늘나라까지 함께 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바라며 저의 간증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늘 마음속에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간증의 시로 순서를 마치고자 합니다. 저의 이 시는 저의 기도이기도 하고 시이기도 하고 저의 진심 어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는 나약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양같이 들판을 헤매이다가 이제 당신 무릎 앞에 엎드려 눈물로 찾아와 기도합니다. 주님의 그 발 앞에 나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받아주신 것처럼 저의 죄된 모습도 받아주시고 저의 잘못된 과거도 받아주시고 양털 같은 흰 옷으로 입혀 주시옵소서. 세상 물정 모르고 살았던 지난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지난날, 제 과거의 모든 모습들을 용서해 주시옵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늘나라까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과 찬미를 부르며 오늘 우리 주님 다시 와서 하늘에서 영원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수고와 어려움, 우리의 고난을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희생의 모범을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상으로 <laughs> 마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십오 분만 하셔야 된다 그랬더니 정말 십오 분만 딱 하고 <laughs> 가셨어요. 아, 우리 집사님 보시, 보니까 항상 웃으시고 아까 안 떨리냐고 그러니까 안 떨린대요. 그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안 떨리냐 그랬더니 아무것도 모르니까 안 떨린대. <laughs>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올라오면은 항상 올라오기 전에 가슴이 뛴다, 떨림이 있다 그랬는데 본인은 안 떨린대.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되면 많이 많이 서게 해야겠습니다. <laughs> 아주 또박또박 말씀 잘해 주셨습니다. 우리 집사님의 첫사랑을 이렇게 제가 들으면서 저의 첫사랑도 기억이 나네요. 저는 침례를 당했습니다. 저희 남편과 <laughs> 사귀면서 어, 어느 날 갑자기 교회 가자고 그래서 이제 같이 갔는데 목사님이 아, 요번 주 토요일 날 어, 교회 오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근무해야 돼서 못 옵니다 그랬더니 꼭 오셔야 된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침례를 해야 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웬 침례요? 그러면서 집에 가면서 저희 남편한테 아직 아무것도 준비 안 한 상태에서 어떻게 침례를 받느냐 그래 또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어떤 말을 했으면 제가 또 대항을 했을 텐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내일 목사님 말씀대로 오라고. 그래서 제가 회사에는 잠시 이야기를 하고 그 침례 시간에 맞춰서 교회를 가서는 침례를 당했습니다. <laughs> 그리고는 즉 그 영어 학원에서 침례식을 하는데 그 이렇게 욕조에 물을 받아서 하더라고요. 침례탕이 없기 때문에. 그게 겨울인데 들어가는 그 순간에 갑자기 아무런 준비도 안 돼 있는데 눈에서 눈물이 그냥 펑펑펑펑 쏟아지는 거. 어떤 내 마음의 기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닌데 알 수 없는 그 마음이 있었던지 그냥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알 수 없는 눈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침례 줄 때 저는 무조건 주라고 합니다. <laughs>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뭐 준비 하나님이 다 하실 것 같다는 내 경험에 의해서 막 침례 주라고 합니다. 그죠? 우리 장영미 선생님도 침례식 때 아주 편안하게 정말 어떤 두려움 없이 아마 하나님을 미리 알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우리 어, 기억절 외우는 시간이겠습니다. 제가 그 저번기에 처음으로 필사를 했는데 우리 김소라 안교장님께서 예쁜 그 필사할 수 있는 볼펜을 주시더라고요. 그걸 그 전에 필사하신 유해진 교수한테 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갖고 싶어서 저도 이기에는 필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걸 주셨는데 거기에 이름까지 삼육대학교회 안식일 이월이 이렇게 이름까지 새겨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동이라서 요즘에 그 필사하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 성도님들 그 라미 볼펜 주는데요. 정말 좋아요. 다들 같이 <laughs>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필사하는 이 또 즐거움이 말로 할 수 없더라고요. 시간만 나면 필사, 나 시, 필사해야 돼. 어디 갈 때, 시골 갈 때 들고 갑니다. 그래서 시골 갈 때. 아, 그랬더니 그냥, 그냥 쭉쭉쭉 써지더라고요. 자, 우리 기억절 한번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네, 마가복음 말씀 너무 좋습니다. 요번 기회에 열심히 공부하시고 기억절도 잘 외우시고 말씀도 필사하시고. 자, 다음은 손님 소개 있겠습니다. 이학진 학생, 뉴저지 교회 이인규 집사님 아들이라고 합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인규 집사님 아드님 보니까 좋으시죠? 네, 함박 웃음이 저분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왜 저래 웃으시나 도르신데 보니까 아드님을 옆에 모시고 오는 걸 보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손님은 요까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생일 감사헌금 조용식 집사님, 김희한 장로님, 박한성 장로님, 한승옥 집사님. 우리 박한성 장로님과 한승옥 집사님 부부신데 같은 생일이신가 봐요. 생일, 네? 아, 구 일 차이예요. 하, 하루 몰아서 하면 자녀들이 좋아합니다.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laughs> 다음은 우리 감사헌금 최선순 가정에서, 최선순 장로님 가정에서 이게 적어놓은 걸 보니까 성경학교 하게 돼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우리 김세지, 김재식 장로님, 박순양 목사님, 송창호 목사님 감사의 뜻이 있어서 헌금 드려주셨습니다. 이제 끝으로 우리 진인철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안식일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품에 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엿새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감사를 받아주시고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이 회복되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엿새 동안 힘써 일하느라 쌓인 모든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주님께서 풀어주시고, 특별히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되고 또 힘을 얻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전을 찾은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임하는 경험을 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과의 만남의 교제가 깊어지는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찾은 손들의 주님 복을 주셔서 이 삼육대학교에서 보내는 하루가 어느 곳에서 예배하는 것보다 기쁜 기쁨이 있게 하시고 성도들과 함께하는 기쁨이 가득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식학교 순서를 통하여서 주님을 만난 한 주님의 딸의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그녀를 이곳까지 인도해 하셨다는 것을 우리 모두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자하신 손길이 우리도 인도하셨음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앞으로의 삶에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기 동안 교과 공부를 통하여서 마가복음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복음서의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알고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전에 나올 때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길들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감사하는 한 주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 감사헌금을 드린 주님의 자녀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호명합니다. 조영숙, 김희완, 박완성, 박완성, 한승옥, 이 주님의 귀한 자녀들의 이름을 주님, 주님의, 주님 앞에 놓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일평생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선하시고 인자하신 손길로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마침내 하늘까지 함께 다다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우리 일 층과 영합반에서는 성경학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린 영혼들에게 모세를, 모세의 생애를 통하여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성경학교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어지는 예배 시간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